2023년 5월 서울 송파구 위례신도시의 한 거리. 영업이 끝나 문을 닫은 식당 안쪽에서 갑자기 빨간 불빛이 비칩니다. 식당 안에서 불이 난 것인데요. 불길이 점점 커져 활활 타오르기 시작합니다. 그 순간 마침 식당 바로 앞 벤치에 앉아있던 세 가족이 이를 보고 식당 앞으로 다가옵니다. 곧바로 부인에게 119 신고를 부탁하는 남성. 부인이 신고하는 동안 재빨리 가게 옆에서 보도블록 하나를 집어들고 가게 출입문이 잠겨있는 걸 확인합니다. 출입문 바로 옆 창문까지 살펴본 남성은 뒤로 물러났다가 들고 있던 보도블록을 던져 유리창을 깹니다. 곧바로 어디선가 소화기도 가져와 앞에 놓더니 식당 안으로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보도블록을 유리창에 두 차례 더 던집니다. 이어서 남은 유리들을 소화기로 부수며 공간을 확보하는 남성. 그 사이 다른 시민들도 소화기를 들고 옵니다. 이윽고 이 남성은 유리창 잔해를 맨손으로 뜯어내기 시작합니다. 유리창을 모두 뜯어내자 식당 안으로 진입한 남성은 불이 시작된 조리대 쪽으로 다가가 소화기를 집중 분사하기 시작했습니다. 불길은 금세 사그라들었고 더 이상 옆으로 번지지도 않았습니다. 이 모든 게 단 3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. 이후 경찰과 소방관들도 현장에 도착해 남은 불이 있는지 거듭 확인하고 현장을 정리했습니다. 깨진 유리창을 맨손으로 뜯어내고 식당 안으로 들어간 남성은 국군 복지단 소속의 현역 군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제보자는 불이 난 순간 시민들이 재빠르게 대처한 덕에 더 큰 피해를 막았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. 그의 선택이 누군가의 소중한 삶과 재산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